오케이, 매칭 잡혔습니다. 지금 에드거가 트로피가 800 초반입니다. 일단은 상자 까주고요. 상자 빨리 까주. 레디로리? 아, 공격 안하네. 일단은 서지가 오니까 좀 잡을게요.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오야야 뭐야. 오, 못 잡는 줄. 아, 저거 내 건데. 오케이, 쟤네들 싸우니까 먹고요. 지금 독구름이 좀 다 차가지고 나올게요. 지금 5명이라서, 아, 셸리 뭐냐. 아, 5명이라서 지금, 아, 4명, 4명이라서 지금 죽어도 트로피 4개 올라옵니다. 아, 미코? 미코 죽나? 그렇지, 그렇지. 지금 3명 남았죠, 셸리. 셸리랑, 아, 진짜 이거 뭐냐. 겁나 아프네. 레디롤이 너무, 이거 좀 너프 해야 되지 않나? 너무 사기야. 오케이, 오케이. 어그로 셸리한테 왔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이러면 2등. 와, 이걸 2등. 오. 자, 에드거. 에드거, 에드거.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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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그렇지. 내가, 응? 어, 파워큐브 한 개 더 많은데, 내가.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와봐. 에모 다 빼지, 에모 다 빼지. 그렇지, 그렇지. 어, 아니야. 이리 와봐. 그렇지. 허접이네. 예? 에드거 그렇게 하는 거 안 돼. 오, 야, 여기 뭐야. 잠깐만요. 궁 있으니까 좀 옆으로 갈게요. 오케이. 아, 그래도 5등. 연승 안 끊기죠, 이러면. 아, 서지. 오케이, 매칭 잡혔는데 지금 옆에, 아, 좀 어렵다, 이번 판. 옆에 누가 있는지가 중요하거든요, 지금. 큐브가 3개인데. 아, 셸리야, 셸리. 미쳤나봐. 오케이. 이거 까고 돈에 돌아줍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딜 들어가죠? 응, 아니야. 티밍 안 할게요. 셸리랑 티밍하다가 이거 죽어. 이리 와봐. 와봐, 와봐. 그렇지. 궁 찼죠? 오, 너무 좋고. 셸리 도망가죠? 저도 오른쪽으로 갑니다. 아, 레온. 아, 이걸 공격까지는 않네요. 다행입니다. 3명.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어쩔 수 없다. 레온 죽여야 된다, 이거. 근데 레온도 지금 아, 진짜. 아, 봐봐. 이렇게 된다니까. 아, 정말. 3등 나쁘지 않아요. 오케이, 지금 1000점 승급전입니다. 전투기로 보면은 트로피가 금방 올라요. 연승 때문에. 그래서 바로 가보겠습니다. 아, 30랭크 승급전. 지금 막 손에 땀이 너무 많이 나는데. <coughs> 오케이. 지금 5시 정도라서 매칭 빨리 잡히네요. 셸리 2명.
자, 에드거는 셸리만 조심하면 되거든. 뭐야. 일로 오는 줄? 아, 오른쪽에 셸리야. 안 먹을게요. 셸리 못 이겨 이러면. 오케이. 지금 7명. 레디로리 누굴까? 그렇지, 그렇지. 이거 너무 사기인데 진짜. 오케이. 중앙에. 중앙이랑 밑에. 왼쪽 밑에 아까 셸리 있었죠. 셸리가 지금 궁 있나? 아, 밑에도 셸리 있네. 지금 셸리 2명 같은데. 에드거 4명에다가 셸리 2명. 제발, 제발. 오호. 그렇지, 셸리끼리 싸우고. 아, 하이퍼차지도 있네, 쟤. 잠깐만요. 아, 이거 진짜 눈치 싸움 오지게 하네. 그렇지, 4등. 아, 저걸 안 죽여. 아, 이러면 얘를 죽여야지. 어쩔 수 없죠. 오케이. 죽이시고. 가지. 셸리를 야, 이건 어쩔 수 없다. 3등. 아, 3등. 3등 하면은 트로피가 9개. 와, 1003점. 에드거 30랭크 찍었습니다. 아니, 이거 솔로 쇼다운 여기 맵에서 에드거가 사기네 진짜. 오케이. 전투기로 보면은 지금 3등, 1등, 4등, 2등 이렇게 해서 막 트로피 열 몇 개씩 오르죠. 아니, 이러니까 너무 올리기 쉽지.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